누구나 알지만 나만 모르는 상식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쌍방대리 가겠습니다. 2018년 3월 15일을 기준으로 BC주에는 쌍방대리, 소위 말하는 dual agency가 금지되었습니다. 이것은 제일 큰 요소가 conflict of interest, 이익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어떤 거냐면 seller와 바이어를 동시에 중간에서 중개를 하면 seller의 이익도 도모할 수 없고 바이어의 realtor를 도모할 수 없는 그런 이중적인 거래를 할 수밖에 없고, 어느 하나는 손해가 되거나 어느 하나는 이익이 되거나 이렇게 돼야 된다. 그래서 충돌이 생긴다. 그래서 도입한 것이 dual agency 금지 법안입니다. 그런데 그 전에는 뭐 limited dual agency 해가지고 같은 brokerage, 저 같으면 Sutton Group West에 있는 A realtor와 제가 거래를 하면 이건 서로 통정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도 허락을 해줬어요. 근데 그것도 없어진 거예요, 지금은. 그럼 뭐냐면 할 수는 있는데 반드시 어떤 거냐면요. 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. 그 금지가 됐다는, 이제 dual agency 금지가 됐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바이어 에이전트면 seller agent 대리할 수 없고 seller agent listing을 해서 에이전트면 바이어 에이전트를 대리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실질적인 요소로 이렇게 법이 바뀌게 된 이유가 뭐냐면 shadow flipping이라는 게 있었어요. 이게 뭐냐면 자기 거래를 해서 아주 투기가 만연했던 거예요. 왜냐면 이런 거예요. 올봄에 예를 들어 올봄에 100만 달러 주고 집을 샀어요. 근데 집값이 막 오르잖아. 근데 그 realtor가 자기 손님을 끌어서 "야, 이 좋은 집이 있는데 니 110에 살래?" 또 거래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막상 거래했던 3월 달에 closing 이제 6월 달에 집 비워주기로 한 사이에 이 사람이 그 중간에 두 번, 세 번 또 자기가 거래를 해가지고 100만 달러 판 집이 나중에 등기할 때 보니까 이게 150이 돼 있는 거예요.
이게 shadow flipping이었어요. 이게 그때 당시에도 가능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집값이 너무 뛰었다고 이제 분석을 하고 이게 뭐냐면 통정거래가 돼서 안 되겠다. 짜고 치는 고스톱이 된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금지해서 2018년 3월 10일부터 이렇게 Dual Agency 쌍방대리는 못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올해 4월 1일부터 팀 규정을 강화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되냐? 혼자 못한다고? 그럼 둘이 친구랑 하는 거야. 그 자기들끼리 "야, 이 사람 이거 내 생각에 한 100만 달러 판다. 그러니까 오퍼해라." 뭐 이렇게 짜고 친다는 거야. 뭐 그거는 뭐 알 수 없는 얘기인데 조사를 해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. 뭐 누군가 신고했겠죠. 그래서 팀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? All for one. 팀원 다섯 명이면 그 사람은 한 동일체다. 그리고 그 한 동일체가 모든 걸 대표한다. 이렇게 된 거기서 뭐 대리자가 있어요. 이거는 또 뭐 때문에 그러냐? 신의성실 의무예요. Fiduciary responsibility라고 해서 어떤 일을 맡았으면 최소한 우리로 하면 뭐 선관주의 의무 이 정도 될 텐데 신의성실을 가지고 믿고 맡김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. 이제 이렇게 해서 팀 규정을 강화했어요. 그러니까 예전에 보면 뭐 몰려다니는데 나는 팀은 아니요. 뭐 이렇게 하잖아. 그러니까 되면 팀을 구성하면 반드시 팀 멤버를 정하라. 정하라. 그리고 그 팀 멤버는 누구누구다. 우리 팀이다라는 걸 이제 disclose 하게 돼 만들어 놨어요. 왜냐하면 하도 법을 피해 가서 법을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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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묘하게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규정을 한 거예요. 이것도 다 뭐라고요? 쌍방대리 dual agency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저한테 listing도 맡기고 사주는 거, 물론 다른 물건을 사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제 손님이 제가 listing하는 물건을 살 수, 이중으로 중개할 수가 없어요. 사실 불편한 점이 있어요. 왜 불편한 점이 있냐? 아, 제 손님이 볼 때도 그 집 좋은 집이야. 제가 listing한 집. 꼭 사고 싶어. 근데 dual agency는 안 돼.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? 제 친구나 다른 사람을 소개하는 거예요. 제 사무실에 누구를 소개하는 거예요. 예. 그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. 그럼 소개를 한다는 건 또 뭐야? 몰래 슬쩍슬쩍 할 수도 있는 거잖아, 사실은. <laughs> 법의 맹점이 있긴 한데, 그래도, 그런 맹점이 있긴 해도, 그거는 양식에 맡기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뭘 하냐면요. 여기서 나중에 말씀드리자면, 대부분의 경우에 dual agency는 안 되는데, 허락해주는 몇 가지 요인들을 만들어 놓긴 했어요. 뭐 멀리서 온 사람이 도저히 안 된다든가, 지역적으로 뭘 떨어져 있다든가, 그런 조건이 있는데, 강화하기 위해서 방송 시간에 대해서 방송 예, Dual agency에 어떤 위험이 있다는 것을 우리 brokerage, 제가 소속된 뭐 서턴 같으면 서턴 brokerage의 매니저로부터 승인을 받게끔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일부 공부하는 법률에 대해서 잘 무지한 realtor들은 이 잘 몰라가지고 혼쭐 나는 경우가 여러 번 있어요. 사실 제가 봐도 뭐 몇십 년씩 했다는 realtor도 이거 몰라가지고 쩔쩔 매는데 어떤 경우냐? 법이 dual agency, 쌍방대리로 규정한 게 있어요. 첫째, seller와 바이어 둘 다를 대리할 때, 그게 dual agency예요. 그리고 landlord와 tenant, 이것도 이해관계 충돌해야 되잖아. 거기를 대변할 때도 마찬가지로 dual agency 할 수 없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assignor와 assignee, 이거 전매라고 하죠. 전매하는 사람과 전매를 받는 양수인들 간에 그것도 대리할 수 없어요. 그리고 어떤 한 물건에 A 바이어, B 바이어 동시에 할 수 없어요. 이것도 dual agency예요. 그래서 혹 만약 최근에 뭐 전매 관련해서 이제 전매가 계속 솟아날 텐데 내 좋은 좋은 전매 물건 있어 라고 하면서 본인이 하겠다. 이거 법 위반이에요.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아까 팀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그걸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dual agency 되나? 이거는 쌍방대리 금지예요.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걸 저한테 뭐 전매 물건 있는 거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. 뭐 있어도 이익 충돌 때문에 안 됩니다. 다른 사람이랑 해야 됩니다. 예.